경기 시작됐습니다. BNK POX 유스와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맞붙는 첫 번째 세트입니다.
윌러의 예.
윌러의 탈리아 정글이 이전 전승이기도 하고 또 캐리력에 자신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빠르게 가져왔는데 당분간은 레넥톤 탈리아의 시너지를 보여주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맞습니다.
윌러가 올라왔습니다.
이게 크 상태가 아까 경험치를 좀 못 먹긴 해서 레벨이 낮긴 하거든요, 지금 당장은.
그래도
네.
예, 딜교환 적당히 좀 하다가 한번 노려보나요?
네, 근데 이러면 다이브각이 여차하면 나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예, 나온 것 같거든요.
자,
네, 소보로가 딜교환 잘 해놨고요.
예, 예, 비에고 집 가요?
체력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윌러 대기, 윌러 대기!
예, 야, 이거는 다이브가 완벽하게 나왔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체력도 별로 없고.
세게 섰어요. 자, 들어갑니다.
예,
아,
와! 파발!
와, PRX
PXS.
소보로와 윌러가 top에서 퍼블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서 bottom은 지금 CS 상황 괜찮고 딜교환도 뭐 생각보다 이 정도면은 뭐 버틸만 하거든요. 네.
존재감이 배가 되거든요.
예.
요즘은 진짜 유충 몇 개 더 먹냐 못 먹냐에 따라서 막 게임이 끝나기도 하고 막
그렇죠.
네, 맞아요.
이래서.
그러니까 선수들 인터뷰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전보다 공허유충의 가치가 되게 많이 올라갔다.
예, 맞습니다.
이런 얘기 좀 종종 있거든요.
그런 모습을 PXS는 좀 생각하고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T1도 bottom 쪽에서 이득을 최대한 보고 싶은 건데 제리가 CS가 생각보다 괜찮죠 지금. 채굴을 많이 당하긴 했지만.
구원 대기, 앞점프!
앞점프! 이러면은
한건 보고
점프 초기화 안 됐거든요.
점멸 없는데요?
네.
일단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죽은
아,
이거 간 것
것 같아요.
그렇죠.
같죠? 데이스타를 잡아냅니다.
아,
이거 여기 있는 거 대충 알고 있는 것 같거든요, PX가. 그래도 오, 아, 먹었어요.
오, 오, 이러면 야, 이게 이렇게
자, 스매시
그리고 제리가
되네요.
디아블도 왔어요.
아닌 제리가 와, PXS.
아, PRX 유스.
아니 제리가 기가 막히게 한 입 먹었는데요.
네. 그리고 또 탱라인도 나름 알리스타가 있어서 충분히 잘 갖춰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레넥톤의 전투력도 당분간 유지될 것 같고 PXU스가 원하는 그림대로 지금 당장은 흘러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타이밍, 자, 오브젝트 나온 타이밍입니다.
네.
근데 저는 PXS가 bottom 주도권이 없었다 보니까 그래서 먼저 노려요.
분쇄.
오,
지각변동 연계됐고,
지각 변동 기가 막힌.
야, 와, 듀로, 와,
와!
자, 주로 분쇄 그리고 윌러의 지각 변동이 연달아 잘 들어갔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top 쪽은 타워를 깼습니다. 자력으로 소보로가.
그렇습니다.
와, 이게 어떻게 보면 기대해 볼 수 있는 유일한 변수가 아닌가 싶은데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진짜
근데 그거 오의 분쇄.
오, 아지르 지각변동 연계가 되진 않았어요 일단.
오, 예,
자, 소보로 측면.
아, 근데 이게 알리스타 아지르 점멸 교환이기도 하고 메이킹이 없는 T1 입장에서 아지르의 점멸이 빠졌다는 게 확실히 좀 치명적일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PX가 조금 웃는 교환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자,
어쨌든 그래도 죽진 않았으니까 어떻게든
맞습니다. 그래서 레넥톤
잡아보나요?
레넥톤,
측면 쪽에서 잡아보나요? 총공세 한번 데려가고 정규준
예, 스테락이 있어서 바로 죽진 않았고요.
아, 소보로가 빠졌어요 일단.
소보로가 살아가고요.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T1도 좀 더 들어가기에는 스킬이 많이 빠졌다 보니까 좀 애매한 부분이 있고, 뒤로 스매시가
오, 이거 잘 먹었고. 스매시!
여기서 이거 뺀다!
아! 이러면
터졌어요.
이야, 이걸 또 대기하고 있었던 소보로가!
와, 아니 소보로가
이거는 진짜 스매시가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런 플레이를 한 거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근데 소보로가 그 각을 기가 막히게 노리고 있었죠.
예. 그렇죠. 예.
저 네.
하이 리스크를 <laughs> 계속 좀 감수해야 되는 건 맞거든요. 그래도 또 열심히 제리 때려놨는데 쉴드 또 팍 팝업되면
네.
쉴드가 3개인데요 지금.
예.
피바라기, 철갑금, 보호막, 스펠까지.
그러게요. 예.
강철제리입니다. 강철제리.
아니 몸에 몇 개를 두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애초에 또 육유충을 <laughs> 대준 상태라서 상대가 공성이 너무 쉽습니다. 12,000 골드 차이납니다.
그래서
자, 상자
네,
누군가 네.
날아가고 억제기 날아갑니다.
총대 매야죠 누군가.
그러니까 결단을 내려야 되거든요.
예, 예, 일단 예,
해야 돼요.
일단
뭐,
여기까지 온 이상 해야 되는데.
스매시.
예, 뭐라도 해봐.
근데
아, 3억
아니, 잠깐만요.
2억제기?
2억제기.
이게 너무 뭘
그리고 가서 보면 다시 top 쪽.
3억제기?
못하고 있는데요.
내려가네? 그럼 위에 때려야지.
아, 약간
아, 3억제기.
3억제기.
아, 하필이면 알리스타예요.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3억제기 밀리고 상대가 여기서 그래도 메이킹 제리
뭐라도 할 수 있나요?
제리 터뜨렸어요?
터뜨렸어요. 잠시만요.
제리 터뜨리고?
그리고 제리로 옷 갈아입고.
네. 이다음.
우와!
그리고 뒤를 더 잡을 수 있나요?
구원의 결단!
엔드부터 할까? 자, 근데 벽 칩니다. 접근하지 않으려고 일단 벽 칩니다.
아, 근데 제리 잡은 것도 대박이긴 한데 이게 3억제기 나간 거다 보니까 좀 더 잡고 싶거든요.
네. 자, 더 할 수 있나요? T1 e스포츠 아카데미는? POX 유스는 그 피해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아, 근데 그냥 예, 저는 스마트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네. 홀소사 이후에 또 나왔으니까. 그래서 그냥 굳히기예요.
굉장히 네, 맞습니다.
예, 이대로 밀고 들어가면
분쇄로.
아, 그리고 지금 어금니 하나 나갔고요 일단.
이거를 막을 수가
그리고 포비가
있나요? 포비가 아니 잠깐만요. 이게 유로만 토스가 되면 의미가 1도 없죠
아, 힘들어 보이죠?
그리고 데이스타가 앞으로 뛰어요.
정말. 아,
밀립니다.
데이스타가
베스트.
밀립니다. 야, POX 유스
아, 경기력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그렇습니다.
1세트 POX 유스입니다.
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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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이 있었나요?
이야,
구멍이 있었나요?
와, 이게 PX스가 짜놓은 그 전술판 안에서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약간 말린 느낌이에요.
전혀 없어요.
맞습니다.
그게 라인 swap부터 시작이 됐었는데 라인 swap 이후에 제리를 말리지 못하는 그림도 나왔었고 T1의 plan A가 아예 망가지는 구도가 나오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T1도 많이 헤맸었고 PX 유스의 그 운영은 완벽했습니다.
그렇죠. 라인 swap을 통해서 상대의 몇몇 픽들의 픽의 의미를 거의 삭제시켜버렸고, 그리고 또 본인들은 노림수를 던지는 족족 다 성공시켰어요. 그리고 트리스타나를 가진 쪽에서 6유충 먹으면 진짜 사기적인 공성 능력을 보여준다 여러 번 강조를 드렸는데 그런 장면이 나왔을 뿐 아니라 윌러가 역시 LCK 짬밥이 <laughs> 윌러
아, 대박입니다. 표준은 윌러.
완벽했습니다.
탈리아가 일단 게임 전반적으로 뭐 top dive도 그렇고 bottom ganking도 그렇고 주요한 장면도 많이 만들어냈었고, 저는 근데 윌러가 진짜 좋은 활약한 것도 맞다고 생각하면서 듀로 선수가 그 메이킹에 도움도 많이 줬었기 때문에 이 정글 서포 간의 시너지가 POX 유스가 굉장히 잘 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표가 좀 갈렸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소보로도 받았을 것 같고 듀로도 <laughs> 받았을 것 같고.
그러게요. 그러게요. <laughs>
<laughs> 모두가 다 잘했기 때문에.
예.
자, 근데 윌러 선수가 라이너급 뭐 CS 성장 그리고 그 이상을 나중에 보여줬기 때문에 확실히 그 중심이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1세트 POX 유스가 가져가게 되면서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과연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두 번째 세트에서 반격에 나설 수 있을까요? 저희는 잠시 후 2세트로 이어드립니다.